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중에서도 가장 스타일리시한 C클래스라고 볼 수 있는 C클래스 쿠페에 대한 내용이에요. C클래스 쿠페는 C220d 디젤 모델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full name은 C220d 4matic 쿠페예요. 4륜 구동 모델입니다. 그래서 후륜 구동 모델은 아니고 4륜 구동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쿠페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몇 가지 바뀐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기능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능 설명에 이어서 추가적으로 시승 리뷰도 업로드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먼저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부분을 보게 되시면 일반 C클래스와 동일한 시트 포지션 조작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마련되어 있고 따로 통풍 시트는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부메스터 사운드가 아닌 기본 사운드 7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윈도우 버튼은 2개만 마련이 되어 있어요. E클래스 쿠페는 뒷좌석 창문도 열 수가 있지만 C클래스 쿠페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창문은 고정이기 때문에 따로 열거나 닫으실 순 없어요. 앞좌석 창문만 열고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 사이드미러와 수동으로 사이드미러 접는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서는 윈도우 버튼이 2개밖에 없다라는 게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전동 트렁크가 마련되어 있어서 안에서 트렁크를 열고 닫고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 부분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차선 유지 어시스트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기능과 안개등, 그리고 오른쪽에는 계기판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모양을 보게 되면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원형이 아닌 D컷 핸들이 적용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D컷 핸들로 인해서 조금 더 다이나믹한 시각적인 효과를 보여주게 되고요. 3시와 9시 방향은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이렇게 잡았을 때 굉장히 그립감이 좋고 땀이 나더라도 땀 배출도 굉장히 유용하게 통풍도 잘 되게 되어 있어요. 아쉽게도 이 핸들의 열선 핸들은 빠져 있어요. D컷 핸들이기 때문에 벤츠 같은 경우에는 D컷 핸들에서 항상 열선을 빼는 경향이 있어서 아쉽게도 C220d 쿠페 모델에는 열선 핸들은 빠져 있습니다. 핸들 왼쪽 부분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어요. 여기 홈 버튼은 계기판에 있는 홈 메뉴 버튼을 불러오는 버튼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내비, 라디오, 미디어, 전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들어가면 여기서 위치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지금 꺼져 있는데 켜게 되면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밝기는 마찬가지로 10단계, 디스플레이 내용도 이렇게 상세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시인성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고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서비스 들어가면 정기점검 주기나 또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요소수 게이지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소수는 8,000에서 9,000km에 한번 넣어주면 되는 게이지로 되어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아무래도 이 트립 컴퓨터 화면이겠죠. 그래서 홈 버튼과 뒤로 가기 버튼, 터치, 컨트롤 패드가 있고요. 여기 하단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버튼입니다. 아쉽게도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기능은 빠져 있어요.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사용 빈도수가 높은 기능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핸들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홈 메뉴 버튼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큰 화면을 이렇게 터치로 조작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볼륨 조절과 통화 받고 끊고, 그리고 즐겨찾기와 음성 인식으로 메뉴를 불러올 수 있는 버튼들도 가지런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핸들을 잡은 양손으로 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벤츠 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는 알루미늄 paddle shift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벤츠의 상징과도 같아진 칼럼식 기어 변속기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계기판을 보게 되면 아쉽게도 풀 디지털 계기판은 아닙니다. 여기 가운데 부분만 디지털로 되어 있고 양쪽에는 아날로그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높은 AMG를 가게 되면 그때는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220d 4matic 쿠페 모델에는 풀 디지털 계기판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도 여러 가지 정보를 보는 데 있어서 크게 부족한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C클래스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실내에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이 핸들에 이어서 바로 이 중앙 디스플레이 모니터 화면이 더욱더 넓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기존엔 이것보다 좀 더 작았어요. 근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폭이 더 넓어졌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홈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왼쪽 계기판에서 봤던 메뉴들이 거의 다 동일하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차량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정할 수가 있게 되는데, Dynamic Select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엔진 데이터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아무래도 쿠페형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으면 약간 감성 마력이라고 하죠. 감성 마력을 좀 더 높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4matic 4륜 구동 모델이다 보니까 실시간 구동력 배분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장치 들어가면 안전기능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Active Brake Assist는 전방 충돌 방지 어시스트 기능도 마련이 되어 있고, 사각지대 어시스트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설정에 들어가면 ambient light, 이제 C클래스에서도 64가지의 색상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원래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에는 3가지 색상만 적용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차량은 이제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훨씬 더 색상을 바꾸게 되면 더욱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상도 바꿀 수 있다라는 점.
설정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Easy Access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올라가고 시트가 뒤로 밀리게 되는 기능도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클래스지만 옵션 같은 부분은 굉장히 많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 연결에 들어가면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애플 카플레이 기능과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있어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즉 갤럭시는 티맵은 안되고 카카오내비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메뉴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정갈하게 잘 되어 있고 쓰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래픽도 더욱더 향상이 되었고 안타깝게도 터치는 아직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내리게 되면 E클래스와 S클래스 거의 CLS와 유사한 공조기 시스템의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내비, 라디오, 미디어 버튼, 텔 버튼, 그리고 자동차 모양 버튼들, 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기능 설명에 대한 버튼이고, 비상등도 마련되어 있고, 특이한 점은 여기 CD 삽입구가 삭제되었고 이전 세대에 있던 아날로그 시계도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 안쪽에 이제 무선 충전이 추가됐어요. 이전에는 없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무선 충전도 추가가 되었고요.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 하단으로 내려와 보면 여기는 이제 드라이빙 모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드라이빙 모드를 이렇게 총 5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Dynamic Select라는 기능으로서 굉장히 한 가지 차량으로 여러 가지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주차 감지 센서를 끄고, 그리고 자동 주차 사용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 이 버튼은 정차하면 시동이 잠깐 꺼졌다가 켜지는 Eco Stop and Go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륨 조절하고 전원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 이거는 터치패드로 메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C220d 4MATIC 쿠페 같은 경우에는 Air Body Control이라고 해서 에어서스가 적용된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에는 지금 에어서스가 빠져있는 상황이에요. C클래스 쿠페에 들어가는 Air Body Control 서스펜션은 현재 E클래스 쿠페에도 적용되어 있고 CLS 모델에도 적용되어 있는 Airmatic 서스펜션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 차량에는 에어서스가 빠져 있어요. 그냥 유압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C클래스 쿠페 앞좌석에 대한 기능 설명을 제가 드렸는데요. 이번에 뒷좌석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을 타실 때는 이렇게 레버를 당기게 되면 전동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C클래스지만 이렇게 전동으로 시트가 밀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시 뒤로 당기면 전동으로 시트가 원래 포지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점점 밀고 들어와요. 지금 앞좌석을 굉장히 밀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 제 키가 178인데 이렇게 제 다리가 이렇게 벌려야만 앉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건 앞좌석을 지금 굉장히 많이 뺀 상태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좌석도 굉장히 많이 빼놓은 상태라 조금 뒷좌석에 이렇게 좀 편하게 앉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컵홀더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시트도 장착할 수 있게끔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뒷좌석은 따로 창문을 열고 닫을 수가 없어요. 조금 답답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는 역시나 굉장히 낮게 되어 있고요. 이런 가죽의 질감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데 앞좌석을 좀 당기면 그래도 무릎 공간은 나올 것 같은데 헤드룸이 제가 178인데 제가 앉기에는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벤츠 C220d 4matic 쿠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량은 쿠페다 보니까 세단보다는 스타일리시함 그리고 조금 더 멋스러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뒷좌석이 조금 불편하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쿠페가 가지고 있는 어쩔 수 없는 숙명이에요. S클래스 쿠페나 롤스로이스 던, 롤스로이스 레이스가 아닌 이상 뒷좌석은 조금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수하고서라도 주로 혼자 타시거나 두 분이 타시는 그런 차량을 고려하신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에 매력적인 디자인과 매력적인 옵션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C220d 4matic 쿠페에 대한 기능 설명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주행 리뷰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